거친 파도가 출렁이는 하와이 앞바다. 해변에서 수백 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한국형 상륙 장갑차가 포탄만 물 위로 내놓은 채 거침없이 기동합니다. 이윽고 해안으로 상륙해 모래밭을 전진하는 장갑차. 후미가 열리자 완전 무장한 해병대원들이 목표 지점을 향해 돌진합니다.
확고한 연합 방위태세를 유지한 가운데 앞으로도 한미동맹의 핵심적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훈련에 참가한 한국형 상륙 돌격 장갑차는 일곱 대, 림팩에 우리 장갑차가 참가한 건 처음입니다. 해병대원들도 역대 최대 규모인 백이십여 명이 파견됐습니다. 이 장갑차는 장병 이십여 명을 태우고 바다에서는 최대 삼 미터 높이의 파도를, 육상에서는 일 미터가량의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번 림팩 상륙훈련엔 미국과 멕시코, 인도네시아 등 일곱 개 국가가 자국 해병대를 보냈습니다. 다국적 해병대는 도시지역 전투와 기동사격 등 다양한 훈련을 함께하며 전투력을 향상시켰습니다.
The range of partners that are in, that are included in this exercise as well should also send a message of solidarity to any would-be actors that would upend the international rules-based order.
해군 특수전 부대 역시 독일 등 다국적 부대와 함께 선박 검문 검색 훈련 등을 실시하며 연합작전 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와이.